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정부의 시정연설을 상정합니다. 잠시 후 대통령께서 입장하셔서 연설을 하시겠습니다. 응?
지금 대통령께서 본회의장에 입장하고 계십니다.
나도 바뀌었구나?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야당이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철저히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거기에 대해서 합당한 조치를 요구할 것이며, 그리고 일단 그런 일에 대해서 일어난 것에 대해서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대통령께서의 시정연설을 온 국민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야당도 예의를 갖춰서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께서 연설해 주시죠.
고성과 야유로 대통령을 팔십칠 초 동안 단상에서 연설을 기다리게 한 국힘당. 대통령 시정연설 내내 계속되는 태클. 정말 부끄럽습니다. 대체 국격이라는 게 뭔지는 아는 걸까요? 싫든 좋든 국민이 선출한 국가 지도자인 대통령에게 이렇게 함부로 해도 되는 건가요? 이게 나라냐고요? 나라가 왜 이러냐고요? 그걸 정말 몰라서 묻는 겁니까? 당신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들 때문에. 국힘당 당신들 때문에 그렇다고요. 사사건건 국민을 볼모로 발목 잡고 시간 끌고 방해하고 오로지 자신들의 기득권 유지만을 위한 정책과 정쟁, 반드시 정권을 잡아 더 많은 부와 권력을 누려보겠다는 그 알량함이 나라를 이 모양 이 꼬라지로 만들어 왔던 겁니다. 이명박이 그랬고 박근혜가 그랬고 아직 청산 안 된 당신들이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런데도 왜 그러냐고요? 기가 막힐 노릇인 거죠.
국힘당은 이십팔 일 내년도 예산안을 설명하기 위해 국회를 찾은 문재인 대통령을 피켓 시위로 맞이했는데요. 자당이 요구하는 라임 옵티머스 특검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데에 대한 항의 표시였습니다. 검은색 마스크를 쓴 국힘당 의원들은 이날 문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위해 입장하는 국회 본청 로텐더홀 계단에 길게 늘어서서 나라가 왜 이래, 이게 나라냐라고 적힌 피켓을 들고 특검법 수용하라고 외쳤는데요. 문 대통령은 시위를 벌이는 국힘당 의원들을 담담한 표정으로 바라보며 이동했습니다. 본회의장에서도 국힘당 의원들의 항의는 계속됐는데요. 특히 시정연설 전 문 대통령과 사전환담에 참석하려던 국힘당 주호영 원내대표가 청와대 경호처로부터 신원수색을 당한 데 대해 국힘당 의원들이 집단으로 반발하면서 장내가 소란스러워지기도 했습니다. 이에 박병석 국회의장은 야당 원내대표가 들어오는 과정에서 청와대 경호팀이 수색하는 항의가 있었다. 의장은 사실을 확인한 후에 합당한 조치를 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국힘당 의원들은 사과하라며 물러서지 않았는데요. 심지어 문 대통령이 본회의장에 들어서 연단에 선 이후에도 야유가 쏟아졌고 문 대통령은 박 의장과 야당 의석을 번갈아 바라보며 상황이 진정되기를 기다렸습니다. 정상적인 진행이 어려워지자 박 의장은 다시 한번 야당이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철저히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거기에 대해서 합당한 조치를 요구할 것이라며 일단 그런 일이 일어난 데 대해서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그렇지만 대통령의 시정연설을 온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야당도 예의를 갖춰서 경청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장내 정리에 나섰습니다. 그제야 국힘당 의원들의 항의 소리는 잦아들었는데요. 울고 싶은 아이에게 뺨을 한 대 때린 모양새인 거죠. 안 그래도 죽을 맛인데 건수 하나 잡고 물고 늘어진 건데요. 대통령 경호처의 수색은 의례적인 절차인 거죠. 이게 특권을 가졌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사소한 일에 광분해 저 요란을 떨어대는 걸 보면 확실히 울고 싶었던 게 맞는 거죠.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이 간담회장으로 가는 중에 입구에서 경호원들에게 제지를 당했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다, 야당 원내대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검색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있냐 그래 휴대폰만 있다 이랬더니 몸을 바로 검색을 하는 겁니다. 야당 원내대표를 이렇게 수색한 적이 있나? 있다는 겁니다. 나는 수색당하고는 들어갈 수가 없다. 그러고 돌아 나왔습니다. 대통령 간담회장에 들어간 모든 사람을 이렇게 수색을 한 것인지, 그 다음에 여당 원내대표도 수색한 것인지 책임있게 답변을 해야 될 것입니다.
과거에 그런 적이 없어요. 과거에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 직후에 경호부장이라는 사람이 찾아와서 직원의 실수였다고 사과를 했습니다마는 실수가 있을 수 없습니다.
국힘당 의원들은 문 대통령의 시정연설이 진행되는 와중에도 연설 내용에 대한 불만을 숨기지 않았는데요. 특히 한반도 평화와 협치 등을 강조하는 대목에서는 더욱 목소리를 높이며 반발했습니다. 문 대통령이 한반도 평화를 언급할 때 한 국힘당 의원은 공산주의와 무슨 이라고 비꼬았고, 문 대통령이 지금 같은 전대미문의 위기 속에서 협치는 더욱 절실하다고 말하자 국힘당 의원들이 여럿이 웃으며 거짓말하지 말라고 대꾸하기도 했는데요. 말 그대로 극우보수 야당의 막장을 보여준 거죠. 문 대통령이 연설을 마치고 야당 의원들 의석 쪽으로 퇴장하자 국힘당 의원들은 의원석 모니터에 붙여놓은 피켓을 떼서 문 대통령을 향해 흔들어 보였는데요. 피켓에는 나라가 왜 이래 등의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과 악수를 했던 문 대통령은 국힘당 의원들 사이를 지나갈 땐 조용히 고개만 끄덕인 채 퇴장했는데요. 작년 시정연설 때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한편 시정연설에 앞서 주 원내대표는 자당 소속 의원들에게 본회의 대응과 관련된 깨알 지시를 내리기도 했는데요. 주 원내대표는 의원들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에서 의전적인 예의는 갖추시되 국민의 대표인 의원님들께서는 위선과 거짓 발언에 대해 당당하게 할 말을 해주시기 바란다며 대통령께서 시정연설을 마친 후 퇴장 시 국힘당 의원들께 악수를 청할 때 국민의 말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대통령님 정직하십시오. 이게 나라입니까 등의 국민의 말을 전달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주문했습니다. 부끄럽고 많이 창피합니다. 이런 자들이 국민을 대표해서 국회의원으로 저 자리에 가 있다는 사실이 더욱더 저를 슬프게 하는데요. 더 말해 뭐합니까? 국힘당은 해체가 답입니다.
상법, 공정거래법, 금융그룹 감독법 등 공정경제 삼 법의 처리에 협력해 주시고 경찰법과 국정원법 등 권력기관 개혁 법안도 입법으로 결실을 맺어주시길 바랍니다. 성역 없는 수사와 권력기관 개혁이란 국민의 여망이 담긴 공수처의 출범 지연도 이제 끝내주시기 바랍니다.